징 찍어드릴게요. 네.
아, 스타
어, 엄청 그 깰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얘, 얘가 조금 오래 걸릴 거예요.
아,
음흠.
뭐
그 일 팟에 넣으면 된다고? 누구를 빼지 그럼? 딱, 음,
양이 계란 해도 해도 될 것 같아. 정리를 해야 돼.
지금 사만 이상 사제만 버틸 수 있어서.
때린다는 것보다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삼 파티가 지금 <clears throat> 힐러가 없는데 괜찮나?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콜라 먹으려고? 어? 콜라 먹으려고?
어, 히잉, 히잉햄 저거 설명 한 번만 채팅으로 가능할까요? 아, 형님 여기 괜찮을까요? <laughs> 두, 두 파티, 예, 괜찮을까요? 아, 악어 두 개 힘들 것 같은데?
맞지, 힘들지. 근데 힐러가 별로 없어서 어쩔 수가 없다, 휴야. 네, 바닥 가는 거 설명은 드렸는데 일단 히잉님 캐릭이 일일일일을 계속 칠 거예요. 결정화 될 때쯤 그쪽에 몰려서 일단 계속 보스 딜 하시면 되고요.
그 바닥 터지자마자 모여 모여서 이게 돌린다는 생각하면
네, 맞아요. 두 분 누구신가요? 이제 앞으로 쭉 뛰시면 됩니다. 보스 뒤쪽으로. 그리고 어그로 전사분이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마이크 대신은 전사분. 일일일이 쳐주는 거. 네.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네. 네, 끝에 쪽에서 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곳에서 딜을 하시면 되고요. 그 웬만하면 배 쪽에서 딜하는 게 스킬 피하기도 편할 겁니다. 네, 거점 부활은 가능할 건데 광폭화가 뜨면 이제 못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는 웬만하면 광폭화 뜨고 나서는 부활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이쪽, 이쪽, 이쪽. 그리고 저만 따로 떨어져 있고, 그리고 휘린더 돌면, 아이고 안 깨진다 다. 그리고 독, 독 피하셔야 돼요. 바로 결정 깨면, 결정 깨면 독이 있으니까 바로 피해 주시면 되고, 지금 일일일 쳐 있는 대로 모여 주시면 됩니다. 음, 생존이 일단은 먼저예요.
뭐 첨부하래?
어, 지금, 어, 지금은 해서 들어오면 돼. 아고물이 있을 때 모여 계세요. 휘린더 한번 돌면 되니까 얘네 다 한 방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오래 걸릴 거 보고 광폭화 뜨는 것까지 보고.
좀 많이 아프나요?
네, 그 아픈 것보다 그 뭐라고 하냐, 여기 모여 계시면 됩니다. 일단 저부터 좀 깨주시겠어요? 네. 안 돼, 제발 못 깼다.
아,
야,
아,
네, 이제 이쪽 일일일로 또 모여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게 디버프가 있어요. 그게 십 스택이 쌓이면 물약이든 힐이든 자-, 안 들어가거든요, 잘. 그것 때문에 빡센 거라서 한번 죽고 부활하는 게,
잘 안 쌓이는
네, 근데 십 스택은 무조건 쌓일 거라고 보셔야 돼요. 어, 아니, 없을걸요?
양아, 봐봐. 진짜 나 진짜 저
아마 여기서 뜰 겁니다. 안 뜨나?
영웅 보상으로 좋은 거 주셨나요?
그 독 무기 하나 먹었어요.
일일이
아, 많이 안 깼다. 아이고.
아, 뭐 후보도 달랐다.
일단 안 죽으신 분들은 이쪽 다시 일일일일로, 그리고 죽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 독 벗어나서 붕대 일단 감으시거나 아니면 거점 갔다 오셔도 됩니다. 네.
아이.
이제 저희끼리 호흡만 잘 맞춰지면 try는 아마 가능할 겁니다. 처음 try니까 일단 호흡 맞춰본다 생각하고 못 깨도.
지금 잘 되고 있는
예, 지금 잘 되고 있어요. 협동제압 떴네요.
여기 저쪽 한 명이야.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아니,
나이스 나이스. 어, 이제 어, 어그로, 어그로자는 저거 죽고 F키 처음에 연타, 그리고 두 번째는 맞춰서.
그 많이 누르면 되죠? 네. 바로 누르고 그, 그, 그 타이밍 있어요. 타이밍 보고. 어, 맞다. 야, 또 맞다. 오!
오, 오,
야, 야, 그거 때문에
어, 원래 저게 세 번 연속 아닌가? 일단 일일일.
일일이.
네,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실패하신 거래요. 첫 번째 누르시고 두 번째가 원래 뜨고 세 번째가 떴어야 되는데,
이게 그 첫 번째가 에프키 연타를 세 번 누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동그라미 원이 있어요. 동그라미 원에서 작은 원이 또 하나 있어요. 그 큰 원에서 작은 원으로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풀어줄 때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그 공간 안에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거를 세 번이나 하셔야 돼요.
아, 세 번 정도요.
네.
네네네. 한 번 성공하면 또 한 번 나오고 세 번까지 나와요. 그래서 세 번 다 성공하면은 이제 보스가 어, 풀어집니다.
이제 죽으시면 안 되고요. 거점 부활 하시면 안 돼요. 죽으셔도는 되는데 거점 부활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일일일 일일일 모여 계세요.
오, 좋다. 이게 작은 원이 나오면은,
원이 나오고 원, 원 안에 또, 또 다른 원이 있어요. 그게 이제 큰 원에서 작은 원으로 이렇게 풀어줄 때 그, 그 작은 원에 가, 가기 전까지는 그거 다 누르시면 돼요.
일, 일일일 일일일.
한 번만 더
네네.
한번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 그런 거 아니야?
어, 맞, 아, 예, 맞아요. 게이지, 게이지가 줄어들 때, 작은 원까지 가기 전에 그 지금 말 그 동그라미 아니고 그 정사각형.
어?
네, 맞아요.
지금부터 죽으신 분은 최대한 붕대로 먼저 살아나시고, 음, 붕대로 살아나시고, 죽으신 분은 부활 이제 쓸 건데, 일단 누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첫 번째 두 개 있을 때 그냥 바로 되는 게 맞으면 그 다음에는 그냥 나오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줄, 네 줄.
거의 다 했다. 패턴 달라.
맞아요. 패턴이 빨라집니다.
야, 미친 거라.
아니, 아니야. 일단 고투불만, 고투 분들만 살아 있어도 충분히 깨져서, 음, 배 아래에 독 있는 것 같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없어요? 네.
아,
대원이 오늘 밑에요.
아,
아, 진짜 안 가. 대원이 딱그 저한테 하거든.
피 안 단대요. 버그래요. 그냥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세 줄, 세 줄. 좀만 집중.
어, 나 지금 더블 떼고는 못 거야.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이제 결정 없잖아. 가운데로 가자, 가도 되지 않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 완료.
아, 죽어라. 여기는 자연산이네요.
그 죽으신 분들 거점에 계시잖아요. 어차피 앞에서 못 들어오게 막힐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던전 안에만 있는 거 중점으로. 왜냐면 보상 받으셔야 되니까.
어, 어, 여기 나.
여러 번.
고투한테 웬만하면 쓰려고 지금 아끼고 있긴 하거든요.
아, 예, 보트가 쉽게 야, 뭐야? 나가져 있는 거.
아예 나가졌으면 던전, 어, 던전은 그냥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나있네.
네, 두 줄. 어, 이거 충분히 깨겠다. 고투분들 다 안 죽으시네.
아따.
어, 맞죠? 나도 그 생각이 들어. 어, 맞아, 맞아.
죽어라.
이거 깨고 유튜버 분들은 바로 올리시면 될 듯 합니다. 다른 분들도 분명 깰 거거든요.
아, 네.
네.
오, 이게 너무 짧아. 뭐가 아름다워. 죽어라. 깜짝은 안 나오네. 게임 그냥 못하지.
음, 그래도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맞습니다.
오.
잠깐만, 좋은 적이세요. 죽어라, 죽어라.
네, 될 때까지 다 가야죠. 없으신 분들은 이제 채워서 가면 되고.
와, 와, 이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야. 와, 육팔십이 지금 소방 끝났잖아.
맞아.
반피 반피
아,
반피 반피.
아,
다 던전 안 들어와 계신 분 혹시?
맞다.
네, 바, 바로 깰게요. 다들 좋은 템 득템 기원.
이거 나만 보스 칼 세 개가 못 찍어봐.
무슨 소리야? 아직 안 깼어.
아니, 그거 말고.
어떤 거?
시간 시간.
한번 확인해 볼게 좀 이따가. 나이스.
뭐야?
어, 와, 맹독가오 허리띠.
오,
오,
일단은 영도가 좋았네. 아, 오, 장신구도 와.
어? 맹, 아, 맹독 목걸이.
어, 뭐야?
대박.
뭐야, 뭐야?
어? 맹독 반지 아니야 이거? 오. 아, 음, 나도 맨 마지막에 누르려고 안 누르고 있는데. <laughs> 아니, 아, 아, 같, 같이, 다 같이 까실까요? 같이? 하, 하나, 둘, 셋. 어, 맹독 귀걸이!
어,
와, 나이스. 와, 축하드립니다.